삼십이 번 얘는 prejudice에 대한 이야기인데, 편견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이 편견이 어 우리는 이제 좀 안 좋은 걸로 인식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어느 정도는 필수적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an essential tool rather than unnecessary one. 어, 어, 필수적인 도구야. Rather than 오히려 무엇보다는 불필요한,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건 tool, 도구. 불필요한 도구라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어, 필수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거야. 내가 어, 아기야. 어, 이, 이 모습으로 상상하지 말고 어, 그냥 내가 아기다. 그러면 동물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그러면 내가 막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엄청나게 큰 여- 그 동물이 어, 막 혀를 하면서 다가오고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딱 보고선 어, 쟤 나보다 커. 어, 도망가야겠어. 무서우니까. 쟤 나 위협할 것 같아. 이런 편견을 가지고 막 도망가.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어, 아주 그, 그 착한 강아지였어. 어, 이제 이- 뭐 이런 식의 그런 어느 정도의 편견은 필수적이더라. 뭐 이런 이야기. 이건 좀 사람에 빗대어서 이야기하면 어, 이제 내가 어떤 그 사람을 이제 만났는데 저 사람이 저쪽에서 바바리 코트를 입었는데 어, 반바지를 입었나 봐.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그 사람과 마주 딱 보고선 처음에 어, 저 사람 변태 아니야? 어, 바바리맨 아니야? 어, 그래서 막 도망가. 어, 이런 식의 뭔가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선 편견이 있으면 어느 정도 어, 예측을 해서 이렇게 어, 빠져나올 수 있는 시간을 어, 벌 수 있지 않냐. 이런 식의 그래서 편견이 때로는 필수적이기도 하더라. 어, 이런 이야기. 자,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자, here's, uh, uh, here's the unpleasant truth. Uh, we are all biased. 자, 여기에 있어 불편한 진실이 있다. 그래서 즉 우리는 모두 be biased, 어, 편향이 되어져 있어. 자, every human being is affected by unconscious biases that lead us to make incorrect assumptions about other people. 자, 모든 인간은 영향을 받아. 어, 수동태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냐면, 자, 무의식적인 어떤 편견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근데 이 편견이 뭐니? 봤더니 우리를 부정확한 추측을 하게 만들어 만들도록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러한 편견에 어, 영향을 많이 받는다. 사람들에 대해서 말이야. 자, 그러면서 everyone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마침표가 찍혀있지. 즉 모두가 그렇다. 즉 모두가 뭐 하더라? 여기 위에 is affecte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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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people까지. 그래서 모두가 어, 영향을 받더라. 무의식적인 편견에 영향을 받더라. 무의식적인 편견이라는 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거야. 뭐 예를 들면 어 바바리 코트 입었네, 도망가. 이런 식의 어 그냥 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확 뒤돌아서 도망가 버리는 어, 이런 게 이제 무의식적인 편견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어, to a certain extent, bias is a necessary survival skill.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 편견이라는 것은 필수적인 생존 기술입니다. 자, if you are an early human, perhaps Homo erectus, walking around the jungles, you may see an animal approaching. 자, 만약에 너가 초기의 인간이라면, 그러면서 컴마, 컴마 나오면 보충 설명이지. 어, 호모 아, erectus. 어, 호모 erectus는 이제 어, 초창기 인류 중에 이렇게 직립보행을 처음 시작한 그 인, 인간, 어, 인간 직립보행을 시작했던 그런 그 초창기 인간의 이름이고, 어, 근데 또 around 어, 정글을 이제 걸어다니는 이러한 초창기 인간이라면 아마 그 너는 볼 거다. 동물을 볼 거야. 뭐 동물이 approaching 다가오는 걸 볼 거야. 얘는 지각동사니까 이 목적보어 자리에 어, 여기 지금 ing 형태가 나왔지, 그치? 또는 그냥 approach 써도 돼. ing 없이. 근데 approached 쓰면 안 되지, 그치? 왜? 동물이 다가오는 거니까. 그치? 어, 자, 그러면서 자, 초창기 인간이라면 이제 이 이야기는 그거야. 초창기 인간이 동물에 대해서 얘가 위협적인 애인지 안 위협적인 애인지 그걸 사전 지식이 없을 때 그 동물이 이제 다가온 걸 본 거야. 그러면 you have to make very fast assumptions about whether the animal is safe or not, based solely on its appear, uh, appearance. 너는 뭐 해야 해? 열라 빠른 그 추측을 해야 해. 뭐에 대해서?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즉, 그 동물이 여기서 that은 어, 지시하는 거지. 지시대명사. 그래서 그 동물이 안전한지 아닌지를 열라 빨리 추측해야 해. 뭐에 근거해서? 오직 뭐에 근거해서? 그 보여지는 외관에 근거해서 말이야.
자, 그러면서 the same is true of other humans. 그 같은 것이 어, 누구에게도 사실이다. 사람들에게도 사실이다. 즉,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되더라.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람 이야기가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이 문장 위치 물어보는 문제도 괜찮아. You make split-second decisions about threat uh, in order to have plenty of time to escape, uh, escape uh, if necessary. 자, 만약에 아, 너는 어, 결정을 할 건데 split 하면 쪼개는 거잖아. 근데 second 초까지 쪼개. 즉 바로 즉시 unconscious랑 똑같은 의미겠지, 그치? 어, 그래서 어, 무의식적인 그러한 순간적인 결정을 해. 뭐에 대해서? 위협에 대해서. 뭐 하기 위해서? 어, 가지기 위해서 뭐를? 어, 많은 시간을 도망, 어, to escape 도망갈 어, 시간을 벌기 위해서 말이야. Necessary 필요하다면. 자, this could be one root of our tendency to categorize and label others based on their looks and their clothes. 이 앞문장은 어, root, 즉 근본일 수가 있어. 우리 성향의 근본일 수 있어. 어떤 성향이야? 어, 이렇게 범주화하고 그 다음에 레이블, 어, 분류하는 우리의 성향의 근본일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을 어, 분류하는 근본일 수 있어. 뭐에 근거해서? 그들의 외모라든지 옷이라든지. 어, 험악하게 생겼어? 어, 도망가야 돼. 어, 바바리 코트 입고 있어? 어, 도망가야 돼. 뭐 이런 식의 어, 자, 여기까지.